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한 처벌은 솜방망이에 그치고 있습니다. 현재근 기자입니다.
지난해 수도권의 한 세무사는 종합소득세를 문의해온 고객에게 은밀히 탈세를 권했습니다. 9억 4천만 원을 경비로 쓴 것처럼 꾸미자는 것이었는데 이를 통해 3억 원 가까운 세금을 탈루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이 드러난 세무사에게 내려진 징계는 과태료 1천만 원과 직무정지 1년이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3,600만 원의 세금을 탈루했다 적발된 다른 세무사는 750만 원의 과태료만 내고는 아무 일 없이 영업을 계속했습니다. 세무사들의 비위가 갈수록 늘고는 있지만 처벌은 솜방망이에 그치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부정행위로 세무사가 징계를 받은 것은 모두 274건으로 2012년 9건이던 징계 건수는 재작년 85건, 작년 73건으로 급증했습니다. 하지만 10건 중 6건이 과태료와 견책 등 가벼운 징계에 그쳤습니다. 최고 수준의 징계는 단 2건에 불과합니다. 정부 당국의 감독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기획재정부 산하 세무사 징계위원회의 제 식구 감싸기식의 약한 처벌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보다 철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합니다.
세무사들의 비위가 주로 고소득 자영업자들의 탈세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보다 엄정한 처벌이 절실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MBC 뉴스 현재근입니다.